이렇게 양푼왕 전 세트가 나왔습니다. 세제야 반갑습니다. 제서로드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와봤는데요. 양푼왕 세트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바로 가보실까요? 렛츠 로드. 전환을 이렇게 하는 거고, 양푼왕 세트, 양푼튀김, Tteokbokki, 어묵우동, 빙수를 만원에. 일단 우동 먼저 나왔습니다. 우동 먼저 먹어. 전화가 계속 오네요. 맛있짱. 옛날 분식집에서 먹던 이천 원짜리 우동 맛.
진짜?
이렇게 떡볶이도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튀김, Tteokbokki, 우동, 빙수. 이것이 양푼왕 튀김. 되게 종류가 많네요. 빵튀김이 오징어 튀김이랑 피카츄, 김말이, 칼비, 칼비, 만두튀김, 스마일 감자. 뭔가 종류가 더럽게 많아요. 계란튀김까지. 오. 떡볶이가 떡이 부니까 Tteokbokki 먼저 먹을게요. 되게 쫄깃쫄깃하고 밀떡이네요. 요즘 오징어가 엄청 비싸다는데 오징어 튀김이 있어요. 치즈스틱.
아니, 너 먹어.
아, 나 세 개 먹고 있어.
아, 나 치즈 스틱 별로 안 좋아해.
꼭 이런 친구도 있어요. 저도 지랄하는.
구독, 좋아요.
치즈스틱 머스타드에 한번
맛있짱.
빙수 이렇게 섞어볼게요. 아, 이렇게 양을 죽이는
뭔 개소리야!
뭔가 이 빙수 소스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잘 안 비벼져요. 우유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감자들 먹어볼게요. Tteokbokki 소스에 조져볼게요. 소시지 튀김. 옛날 분식집 칠백 원에 파는 소시지 맛이에요. 야, 진짜 리얼. 이것이 바로 소떡소떡? 단호박 튀김도 있네요. 튀김 종류가 진짜 많아. 그리고 여러분, 전화 예약하지 마세요. 전화 한 대로 받으시기 때문에 전화 예약해도 못 받으실 거 아니에요. 그냥 와서 빨리 드시는 게 더 빨라요. 내 목표는 이걸 다 먹는 거야. 근데 목표는 원래 크게 잡으라 했어. 고구마 튀김. 와우, 부스러진다. 고구마 튀김은 제 취향 아니에요. 거의 군만두를 튀기지 않나요? 역시 만두는 만두했다. Tteokbokki 국물 먹어볼게요. 좀 단데? 내가 뭐
떡갈비 빙수에 빠졌다.
아, 외지 감자, 외지 감자. 외지 고구마? 외지 감자인 줄 알았는데 고구마네요. 당황스럽다. 십오 분 정도 먹었는데 반 정도 없어진 것 같아요. 우동은 한 삼분의 일 남았고 떡볶이도 삼분의 일, 빙수는 반. 많은데? 이런 떡갈비가 아닌데? 뭔가 다진 고기 같아요. 만두라 할까? 느낌? 고기 환자 느낌?
단호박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단호박이 좀 많다.
아, 이거 블로그 보니까 이거 비린맛 좀 난다고 한다던데.
아, 그래? 먹어. 거시. 분식집에 먹던 피카츄가 아니에요. 고기 환자 느낌 이것도? 피카츄는 역시 케찹. 먹는데 먹는데 없어지지 않는다? 어, 근데 우리 다 먹을 수 있겠다, 이 정도면. 아, 다 먹을 수 있어. 아, 이시죠. 길게 생긴 고구마? 고구마는 뭔가 말린 고구마 느낌이에요.
저 봐봐.
이런 식빵 <laughs> 느끼해요, 얘는. 그냥 느끼해. 계란 먹었지? 안 먹었으면 먹었어. 음, 감자랑 고구마가 좀 많긴 하네요. 이걸 다 먹을지 말지. 이제 감자 짜지기 시작했어요. 아, 오늘, 오늘 Tteokbokki 잘 들어가네요.
느끼해서 그래.
빙수 뚝딱. 마지막 한 조각.
자, 이렇게 전 메뉴 먹방을 털어봤습니다.
이렇게 양푼왕 전 메뉴 다 먹어봤습니다. 시체들. 이렇게 양푼왕 세트를 먹어봤습니다. 남자 둘이서도 다 먹을 수 있을 정도였고 만원, 만원에 그렇게 많은 튀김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고 튀김 메뉴는 총 열여섯 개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다음에 인천 갈 일 있으면 또 먹어보고 싶네요. 일단 그러기 전에 빙수야 먼저 가봐야겠죠? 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꼭 눌러주세요. 그럼 들어가주세요. 제발.